I know gold is not enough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해군원수입니다. 오늘은 맵가이드 세 번째 전사의 길이에요. 근데 일단 알아두셔야 될 게 제가 이걸 북녘으로 착각했어, 맵을. 그래가지고 뭐 북녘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전사의 길이에요. 그것만 알아두시면 돼. 그리고 이제 공통상 일단 첫 번째 사이드 캡은 버리는 것이 아니에요. 뭐 A, B만 간다, A, B만 간다, 뭐 B, C만 간다 이러시면 안 돼. 버릴 거면 차라리 B를 버려야 돼. 뭐 B가 뚫려도 어차피 양각으로 때려잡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두 번째, 초반부터 중앙 넘지 말기. 이건 뭐 당연한 거고, 보통 구축한테 해당되는 것이고, 그리고 너무 한 곳에만 있으면 안 돼요. 근데 이 맵 같은 경우에 특히 C캡, 섬 뒤에서 엄청나게 오래 있어야 돼요. 뭐 뚫리거나 뚫는 게 아닌 이상. 그리고 라인이 정리됐다 싶으면은 바로 움직이기. 뭐 주구장창 박혀 있으시면 안 되고, 뭐 구축이든 순양이든 전함이든 라인 막을 때는 뭐 계속 박혀 있어야 되지만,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은 최대한 도망치셔야 됩니다. 대신 도망칠 때 뭐 고폭이면 고폭 쓰고, 어뢰 있으면 어뢰 쓰고, 최대한 어그로 끌면서 도망치셔야 돼요. 뭐 대충 그렇고 이제 바로 넘어갑시다. 구축함부터 봅시다. 먼저 위팀 A캡. 일단 뭐 보실 거는 이 섬인데, 초반에 시작해가지고 이 섬에 꼬라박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잘못 꼬라박히면은 뭐 이런 데서 이렇게 올 수도 있고, 이렇게 와가지고 저 구축함이 돌아다니면은 평생 요게 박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요게 바로 그냥 머리를 박지 마시고 이렇게 유턴해서 바로 도망칠 수 있게 자리를 잡으세요. 아니면은 이렇게 외곽을 돌면서 어뢰를 쏘셔도 되고, 어차피 초반에는 캡을 먹기가 힘들어요. 뭐 저 구축함이 안 오면은 뭐 쉽게 먹을 텐데, 뭐 구축함이 뭐 3대씩 있고 이러면은 캡당 하나는 거의 무조건 갈 테니까 안 되겠다 싶으면은 빠지셔서 이렇게 외곽을 도시면 됩니다. 그리고 B캡 같은 경우에도 시작하면 이 섬에 꼬라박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역시 이렇게 바로 박지 마시고 이렇게 뺄 수 있게, 어디서든 바로바로 뺄 수 있게 자리를 잡고 캡을 먹으세요. 그리고 C캡은 역시 이 외곽섬에 살짝 걸쳐가지고 캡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여기 이렇게 잘못 박히면은 이쪽 아랫섬에서 대기 타는 순양함들한테 걸려서 죽을 수가 있으니까 보인다 싶으면은 바로 뺄 수 있게 자리를 잡으시고, 뭐 이런 데 들어와가지고 외곽 돌다가 이렇게 쭉 빠지셔도 됩니다. 아니면은 이렇게 외곽을 도시든지 이렇게 도셔도 되고, 아래팀도 같아요. 아래팀도 이 섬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박으셔서 나와도 되고, 뭐 이렇게 가도 되고, 그게 뭐 안된다 싶으면은 역시 이렇게 외곽을 도시면 됩니다. B캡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박지 마시고 안되겠다 싶으면 바로 빼주시고 이렇게 반대편으로 빼주시고, 뭐 만약에 윗팀이나 아래팀 중에 구축함 하나가 이 섬에 박힌다면은 뭐 이렇게 외곽을 돌아가지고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있고, 뭐 아래팀도 똑같이 이렇게 견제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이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왜냐? 여기 있는 순양함들이 이렇게 공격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구축함 혼자 가가지고 견제하는 거는 추천드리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C캡 역시 같아요. 이 섬에 살짝 박혀가지고 캡 먹고 안되면 이렇게 쭉 나오시면 되고, 역시 이렇게 나왔다가 외곽 돌다가 나오시면 되고, 안되면은 이렇게 그냥 도시면 되고. 초반에는 너무 캡 먹는데 집착하지 마세요. 여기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레이더 자리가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 엔간한 레이더 순양함들은 레이더 자리 잡으러 갑니다. 특히 C캡 같은 경우도 그래. C캡 같은 경우에는 뭐 이따가 알려드리겠지만 여기 이렇게 다 레이더 자리가 있어가지고 뭐 여기 이렇게 외곽을 돌아도 어떻게든 걸립니다. 초반에는 캡 먹는데 정신을 쏟지 마시고 안되겠다 싶으면은 그냥 아군 순양함이나 전함들 지원 받으면서 스팟하고 어뢰 뿌리고 하세요. 그리고 중후반이 되면은 방법은 뭐 캡하러 가기, 막기, 그냥 쭉 내려가기, 뭐 쭉 올라가기 이렇게 있습니다. 일단 A캡에서 B를 간다 치면은 그냥 다이렉트로 가셔도 되고, 뭐 B캡이 다 먹혔다, 우리가 먹었다 하면은 이렇게 뭐 외곽을 도시면서 뭐 스팟하고 어뢰 뿌리고 해도 되고, 뭐 아직 뭐 계속 막고 있다 하면은 그냥 뺑뺑 도시면 돼요. 막아야 된다 치면은 그냥 너무 같다 이건. 도시다가 막아야 된다 치면은 이렇게 뭐 어뢰 뿌리고 별짓 다 하면서 최대한 시간을 끄시면 됩니다. 구축함 같은 경우에는 어뢰가 있으니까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 그런 거 잘 활용하시면 되고, B캡은 뭐 먹었으면은 A캡이나 C캡 뭐 도와주시면 돼요. 뭐 B캡을 먹고 갈 거면은 뭐 A캡을 간다 치면은 뭐 이렇게 가셔도 되고, 이렇게 가서 도와주시고, 아니면은 뭐 여기에 적이 없다, 이런데 적이 없다 하면은 살짝 내려가 가지고 뭐 이런데 어뢰를 쏘셔도 되고, 근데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시고 뭐 C캡을 갈 거면은 이렇게 돌아서 가세요. 이렇게 갔다가는 뭐 여기 있는 애들한테 걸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포격을 받습니다. 일단 최대한 안전하게 가세요. 그리고 C캡 같은 경우에는 먹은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시면서 여기 스팟 하면서 어뢰를 뭐 뿌리셔도 되고, 다이렉트로 B캡으로 갈 거면은 이렇게 가셔도 되는데, 역시 이 골목길 갈 때도 여기 있는 애들 뭐 이런 애들 조심하시고, 막아야 된다면은 그냥 이렇게 뺑 돌면서 어뢰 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아래팀도 별거 다를 거 없어요. B캡 갈 거면은 그냥 가시면 되고, 밀어야 된다 치면은 뭐 이렇게 가셔도 되고, 빨리 갈 거면은 뭐 이렇게 가셔도 되고, 뭐 길은 많으니까 역시 막아야 된다면은 뭐 싸돌아 댕기면서 어뢰 쏘시고 하시면 됩니다. 뭐 B캡도 같고, 역시 C캡으로 갈 거면은 이렇게 돌아서 가시고, 뭐 여기 이런데 적이 없으면은 여기 다이렉트로 가셔도 되는데, 만약에 있다 치면은 여기 골목길은 가지 마세요. 이건 뭐 위팀도 해당되는 상황이고, C캡도 올라갈 거면 쭉 올라가시고, 이렇게 중앙을 뚫고 갈 때는 역시 뭐 이런데 조심하시고, 이렇게 올라가지 마시고 이렇게 최대한 안전하게 중앙을 갈 거면은, 그리고 뭐 막아야 된다 치면은 그냥 여기서 도시면 되고, 딱히 뭐 할 게 없어요. 더군다나 여긴 좀 가까워 그래가지고 뭐 금방금방 갈 수 있어가지고, 그리고 뭐 순양함들이나 전함들이 있는 자리가 다 거기서 거기에요. 뭐 대충 위치 파악해가지고 어뢰 쏘셔도 어느 정도 맞출 수는 있고, 실력이 된다면. 뭐 구축함은 이 정도예요. 딱히 힘들 것도 없어. 캡 사이도 가까워가지고 뭐 B캡이나 C캡 사이에 적이 없다면은 금방금방 먹을 수도 있고, 더군다나 섬들도 다 중앙에 밀집해 있어가지고 외곽을 뚫는다면은 뒤치기도 가능하고, 뭐 대충 그래요. 이제 순양함으로 넘어갑시다. 자, 일단 이제 레이더. 레이더 자리 같은 경우에는 고각 순양함들, 뭐 미순이나 연경순 이런 애들이 자리 잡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. 근데 뭐 A캡 같은 경우에는 특히 위팀 같은 경우 뭐 이런 데 자리 잡을 수도 있어요. 아래팀 같은 경우에는 뭐 좀 더 간다면은 뭐 이런 데서 쓸 수도 있고, 그리고 좀 아군 구축함을 강하게 뒤에서 supporting 할 때는 쭉 들어왔다가 빠지면서 이렇게 레이더 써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빨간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, 또 뭐 B캡도 같아요. 뭐 이렇게 섬 뒤에서 쓰는 방법이 있는데, 좀 강하게 도와줄 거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가는 경우도 있고, 반대편에서 이렇게 들어갔다가 아예 여기로 들어왔다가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, 이게 이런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쳐맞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길로 가는 건 추천 안 드려요. 뭐 아래팀도 이렇게 갔다가 빠지는 경우도 있고, 아래팀은 뭐 이렇게 갔다가 여기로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. 반대편도. 근데 이 섬 때문에 딜을 많이 못해요. 그러니까 뭐 추천드리는 거는 이렇게 넓은 쪽에서 하는 거고, 역시 뭐 C캡도 이렇게 외곽을 돌면서 레이더를 써주는 경우가 있는데, 이건 안 하셔도 돼. 왜냐? C캡은 이 섬이 너무 좋아요. 여기서 레이더 까시면은 이 C캡은 다 커버가 가능해. 그리고 이 섬이 있는데 여기는 추천을 안 드립니다. 뭐 어쩔 때 한번 가가지고 여기 박힌 다음에 레이더를 쓰는 거라 그렇게 추천은 안 드려요. 그러니까 뭐 일단 기본 레이더 자리는 있고, A캡이나 B캡 겁없이 들어가서 레이더 쓰는 방법이 있다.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. 자, 이제 순양함으로 넘어갑시다. 일단 뭐 이 맵은 뭐 순양함이나 전함이나 비슷비슷해요. 그러니까 뭐 딱히 큰 차이점은 없고, 뭐 미순이나 그런 애들 자리 잡는 거 알려드리고, 순양함이랑, 그러니까 포격 순양함, 뭐 앙리나 힌덴 이런 애들, 그리고 전함들이 자리 잡는 거 알려드린 다음에 그냥 뭐 중후반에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도망칠 때 뭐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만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고각 순양함들 자리 잡는 거는 뭐 아까 레이더 자리 알려드렸다시피 다 비슷비슷해요. 뭐 이런 쪽에 이렇게 자리 잡을 수도 있고, B캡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 또 있고, C캡은 요런데 여기 레이더 자리였고, 아래팀은 뭐 이렇게도 있고, 뭐 이런 쪽에서도 자리 잡는 사람도 있고, B캡은 여기 아랫섬, 그리고 왼쪽 큰 섬, 오른쪽 큰 섬에는 요런 데서 자리 잡고 B캡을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, 근데 보통 여기는 중후반에 자리를 잡아요. 그리고 C캡에서는 요런 데 자리 잡고, 보통 이래요. 그리고 지금 알려드리는 건 어디까지나 초반이어가지고 뭐 나중에 되면은 뭐 이런 데서 자리 잡을 수도 있고, 요런 데서도 자리 잡고, 요런 데서 자리 잡을 수도 있고, 여기서 자리 잡아가지고 여기 있는 애들 막는 경우도 있고 등등등 다양합니다. 아까 알려드린 거는 어디까지나 초반 자리예요. 무조건 저기에 다 자리 잡는 것도 아니고 엔간에서는 저런 쪽에서 자리를 잡는다. 그리고 자리 잡을 때 특히 C캡에서 요런 데 많이 뭉쳐 있으면 안 됩니다. 위팀 같은 경우 여기에 많이 뭉쳐 있으면은 이렇게 집중적으로 받고, 그리고 아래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뭉쳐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포격을 받고, 자리가 다 정해져 있어 가지고 다 알아요. 얘가 여기서 자리 잡았으니까 그냥 난 여기 가서 돌면서 쏴야겠다. 다 알아요. 여기는 그냥 정해져 있어 가지고. 그러니까 너무 뭉쳐 있다 싶으면은 빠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포격 순양함들이랑 전함들은 뭐 어떻게 자리를 잡느냐, 별거 없어요. 뭐 A캡 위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데 돌아다니시면 되고, 뭐 전함 같은 경우 움직이기 귀찮으면은 뭐 이런 데 이렇게 자리 잡아가지고 쏘셔도 되고, 근데 너무 한 곳에만 계속 있으면은 고폭탄 날라오니까 싸돌아 댕기세요. 어차피 동선은 둘 다 비슷비슷하니까. B캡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으셔도 되는데 뭐 B캡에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 하시면은 이렇게 가면서 A캡을 도와주시든가 아니면은 C캡을 가시든가 그러시면 되고, 이거 좀 지우고, C캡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쏘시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뭉쳐 있어도 되는데 여기 너무 뭉쳐 있으면 안 돼요. 그리고 아래팀 같은 경우에도 같아요. 뭐 이렇게 돌아다니셔도 되고, 여기 요런 데 뒤에서 뭐 박히셔도 되고, 여기 뭐 아군 순양함이 없으면은 이런데 뭐 자리 잡으셔도 되는데, 엔간해서는 여기는 뭐 레이더 순양함이나 고각 순양함들이 자리 잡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뭐 이런 데 돌아다니셔도 되고, 요거 B캡도 같습니다. 돌아다니시거나 A캡 가거나 C캡 가거나, C캡 같은 경우 역시 같아요. 기본은 요런데 공에 돌아다니면서 쏘는 거고, 뭐 자리 잡으셔도 되는데 역시 고각 순양함이나 레이더 순양함이 있으면은 여기가 가장 좋고, 같아요. 하는 짓은 다 똑같아. 그냥 조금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지 지형은 그냥 거의 같아가지고 자리 잡는 것도 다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조심해야 될 거, 뭐 보통 순양함이나 전함들, 뭐 구축함한테도 해당되는 상황인데, B캡이랑 C캡을 이어주는 이 좁은 길, 여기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 오고 갈 때 특히 전함 같은 경우에 가끔 가는 일이 있는데 잘못 갔다가는 어뢰 쳐맞습니다. 대체 뭔 깡으로 그러는지 모르는데 안전 확보도 안 되는데 그냥 이렇게 다이렉트로 뚫고 오는 전함들이 가끔 있어요. 뭐 저도 가끔 그러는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뭐 적 구축함이 총 3대인데 한 대는 여기서 놀고 있고 한 대는 여기서 놀고 있는 게 확인이 됐는데 여기로 간다. 잘못하면은 이제 구축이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어뢰를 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골목길 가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갈 때도 조심하셔야 돼요. 당연히 여기 갔다가 적 여기 있는 것도 분명히 봤는데 이렇게 갔다가 여기 빠져나가야지 했는데 이렇게 쳐맞다가 불타면서 유턴을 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골목길, 뭐 골목길이나 좁은 길, 뭐 섬지역 이런 데 가실 때에는 맵 잘 보시고 안전이 확인되면은 그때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다음으로는 이제 도망칠 때 라인이, 이건 아래팀으로 할게요. 윗팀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라인이 밀릴 때 도망치셔도 되는데, 뭐 구축함도 다 그냥 여기로 갔다 뭐 이럴 때 도망치시다가 뭐 포격을 했을 때, 아니 포격을 안 했을 때 안 걸린다 치면은 이렇게 유턴하셔서 쭉 가셔가지고 뒤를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근데 뭐 미친놈처럼 계속 쫓아오면은 튈 수밖에 없는데, 이렇게 쭉 가시다가 유턴이 가능하다 하면은 최대한 쏘지 마시고 뒤에서 치는 걸 추천합니다. 왜냐, 이러면은 어그로도 끌 수 있고 자기를, 그러니까 자신 이렇게 유턴해서 온 자신을 잡으러 오는 애들이 올 수가 있어가지고 아군한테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피가 없으면은 당연히 그냥 쭉 빼시고 빵빵하다 하면은 좀 숨었다가 유턴 하셔가지고 아군을 돕는 방법이 있어요.
그리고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 맵도 잘 보셔야 되고, 어그로 끌었다 하고서 도망치는데 맵 끝에 비빌 수가 있어. 이러면은 속도가 줄어가지고 데려 죽을 수도 있으니까 맵 공간 확보 잘 하시고 그러시면 돼요. 그리고 또 이거 뭐 언제나 강조하는 건데 이렇게 적이 가고 있는데 직선으로 그냥 도망치지 마시고 최대한 허리를 틀면서 어그로를 끄세요. 유턴이 안 된다면은, 유턴이 안 되고 그냥 일반적으로 쭉 칠 때는 최대한 틀면서 최대한 애들 오는 걸 막으셔야 됩니다. 고폭탄도 쏘고 데미지 컨트롤 빠졌으면은 시간 확인해 가지고 고폭탄으로 다시 불 붙이고, 100 가면은 철갑탄 쏘시고, 만약에 어뢰가 있다 하면은 어뢰 쏘시고, 또 주변에 애 가고 있는데 애들은 다 여기 있고 애들은 뭐 다 여기 있는데 내가 탐지됐다 뜬다 하면은 주변에 있는 아군 구축함이나 뭐 순양함이나 그런 애들한테 주변에 적 구축함이 있다고 알리세요. 그럼 적 구축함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아느냐, 탭 눌러 보시고 구축함이 뭐 있는지 확인하시고, 미니맵 보고 구축함이 뭐 어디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거 비교하면서 하시면 돼요. 갑자기 감지램이 뜨면은 주변에 구축함이 있구나 그런 거 적한테 아군한테 알리시고, 뭐 항모가 있으면은 항모한테 적 구축함 좀 잡아달라고 하시면 되고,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뭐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섬이 다 중앙에 뭉쳐있고 캡 사이 간격도 꽤 좁습니다. 맵만 잘 보시고 다니면은 적 위치 대충 파악이 가능해가지고 그냥 쉽게 쉽게 하실 수가 있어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만 좀 조심하시면 돼요. 여기 좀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고 하면은 뭐 이런데 섬 지나갈 때 그런 데만 조심하시면 되니까, 그래도 뭐 일단 뭐 많이 하는 게 가장 좋고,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봅시다.
And her gold is not in her.